그러면은 그냥 단순하게 생각해서 카이사 tier가 더 올라간다는 얘기인데.
카이사 자를까? 카이사?
네. 그렇죠.
카이사 자를까?
구마유시가 최근에 자야를 집중 기용했습니다.
그리고 KT 롤스터가 저런 밴 픽 ban이 나온 이유는 저는 이제 어제 경기가 좀 된 것 같아요.
오케이, 카이사 자른 거 좋아요.
분명히 어제 경기에서 저런 챔피언들이 좀 주도권이 나가 있는 경기에서도 역전의 발판이 되긴 했거든요.
니코, 카이사, 알리. 지금 KT한테서 제일 까다로운 거 3개 자른 거 좋아요.
그렇죠. 또 상대적으로 높다고 볼 수 있거든요.
제리, 제리.
예전이었으면 아펠리오스가 더 tier가 높았을 텐데 아펠리오스도 예전 같진 않다는 평이 많아서.
잭스 세주도 좋아. 여기서 뭐 아지르? 아지르 좋아요.
맞습니다. 현 패치 영성 좌표가 안 좋습니다.
아지르.
데이터상도 아직
힐러스의 테.
노틸, 아.
네.
노틸.
12승 1패.
리헨즈의 노틸 까다롭거든요.
네.
그리고 잭스를 지금 AP도 조금 더 채울 겸 그라가스가 AP로 갔을 때 잭스를 정말 잘 맞거든요.
이거, 아. BDD 그 투원딜 하는 것만 약간 아직 의구심 있는 거 아니면 저기 상당히 좋거든요.
그래서 좀 나온 느낌이고요.
잭스 상대로 그라가스도 좋잖아.
같이 그냥 와 하면서 뛰어 들어가자. 좀 같이 포함되어 있는 것 같아요.
11을? 아.
11회가 나오면.
그렇습니다. 자, 마지막 11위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잘해보자, 우리.
자, T1과 KT, KT와 T1 첫 번째 세트.
아, 오늘 이기면 베스트.
자, ban pick. 머리 싸움 아주 그냥 빡세게 했는데요.
두 세트 따는 거 배려.
총평 부탁드립니다.
일단 KT의 조합이 트리스타나 제리, 이 hyper carry 두 명.
한 세트만 따도 good은 돼요. 이거 내가 봤을 때. 티오 화이팅! 티오 화이팅! 우리 할 수 있어. 우리 할 수 있어. 우리 할 수 있어.
디디.
그리고 지금 잭스 쪽 같은 경우도 좀 거칠게 들어가 있거든요.
아, BDD 잘하네. BDD 트타를 좀 치네. 초반 라인전부터.
견제하러 옵니다.
예, 거치, 좀 빠져나올 수 있으니까 기절.
그래서 너 지금 타이밍에 이러는
저 위로 가서 와드로,
예.
거는 좀 선 넘는 거 아니냐.
오케이.
그리고 레드가 묻은 창으로 찌를러대고 있고 일단
근데 이거 따라잡힐 것 같은데?
예.
철마술이 돌아오면 따라
그라가스가 아직 오진 않아요?
또 찌르고요.
잠깐만, 이거 죽나요?
예. 계속 찌르면 이거 제우스
아니죠?
트리스타나 와요.
이거 그냥 트리스타
트리스타나가 옵니다.
트타가 와요? 트타가 오면 안 되는데요?
볼 수가 있죠. 반격.
자, 일단 한번 stun 걸어서
길게 쪼이면 길게 쪼이면
트타가 오면 안 되는데요? 오케이, 세주한테 붙고,
세주 와줘, 세주 와줘.
길게 길게
세주한테 붙어, 세주한테 붙어,
예.
여차하면 세주도
오케이.
전멸.
위험했어요.
오케이, 세주가 막, 파리치 블로킹!
바디 블락!
예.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하지만 너는 전멸 써.
역시 너, 슬램덩크 인상 깊게 본 오너답다!
네, 블로킹이 맞습니다.
너,
자, 그리고 웨이브 정리 한 번 더 들어갈 수
근데
잠깐만요?
있나요?
근데 이게
어?
네.
블럭까진 좋았는데
야, 이걸 보고 기인이
예.
조금 서로가 지금 컨디션이 안 좋고 mid 쪽은 노틸러스가 띄워주고 있고요.
저기서 계속 파밍한 거였어?
top 쪽 상황 봐야 됩니다.
그쵸. 귀한 시도됐고요.
어?
다시 보겠습니다.
와,
다이브!
아, 요.
랩업을 하며
이거 그냥 렐그라가스가 갖다 박으면
누구부터 갑니까? 누구부터?
렙업하기 전에 빨리 들어가죠. 그래서 결국 툭툭툭 KT.
아, 예! kill 2개 만들어냅니다.
와우.
오, 시작하자마자 BDD가 통산
예.
아우, BDD 2000kill 축하하는데.
LCK 다섯 번째 2000kill을 기록하네요. 축하합니다.
그렇죠. 그 과정에서 디테일한 부분이지만 아지르가 라인을 밀어놓고 싶었는데 그것도 리헨즈가 관리하면서 mid 손해도 최소화시켰고요.
이게, 아. 근데 내가 기억이 하나 나는 게, 우리 이커형 2000kill 때 졌거든요?
아, 그럼요. 빈틈을 잘 채웠습니다.
게임을 아마?
위쪽에 힘을 줬었는데 계속 리헨즈가 찔러가는 찔러대는 걸로 시작해서 결국 kill이 2개가 나왔어요.
이겼나? 졌던 것 같거든요? 그 조이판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앞서 얘기해드린 대로 이게 T1 좋은 챔피언들이잖아요. 그렇죠. 그 강점까지 나오면서 너무 쉽게 이득을 봤어요.
아, 잠깐만. 근데 잠깐, 2000kill에 갑자기 잠깐 잊고 있었는데 우리 더블 kill을 당해버렸네?
결국 애초에 KT, 그러니까 커즈의 정글 스타트가 위에서 아래로 내려가는 동선이었으면 아까 그 타이밍에 제우스의 overfarming이 어느 정도 합리적이었는데.
우리는 2kill을 당했어. 아, 이게 빠지고 파리채 블로킹까지 좋았는데, 아, 그라가스가 저기서 farming을 계속하면서 이 라인을 밀고 있던 게 이거까지 보고, 와.
자, 근데 그 다음 이제 문제는 다이브입니다.
지원군이 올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죠.
예.
그리고 렙업도 하기 전에 그냥 바로 이런 식으로 결행을 해버려서 어그로 핑퐁도 그냥 환상적이었고.
아,
네. 체력 관리도 안 되는 상태였기 때문에 바로 뚫려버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두 명 그냥 갔고요.
overfarming, overfarming.
그렇죠. 아까 말씀드리고 싶었던 건 정글러의 동선이 반대되는 상황에서 over farming이 아니었기 때문에 리스크가 컸었고 그거를 KT가 라이너를 잘 부르면서 설계를 했었던 거예요.
또 overfarming. 그래, overfarming 한번 당했다고 저렇게 위축되면 안 돼. Bottom, 아니 상대 정글 bottom에 있으니까 우리 overfarming 하는 건 더 좋아요. 자, 잘해보자.
네.
아니, 잘해보자.
자, 거기에 아니 KT가 전체적으로 분위기 좋으니까 자, 용까지.
할 수 있잖아, 우리.
그리고 top 같은 경우는 원래도 잭스가 1대1로 뚫기 힘든데 이제는 더 뚫기 힘들어진 환경이라고 그냥 보시면 됩니다.
KT도 용 자리를 상당히 좋아하거든요. 저기서 싸움을 되게 잘해요, KT가. 그래서 용
그렇군요.
자, 그라가스가 65 킬 포인트 먹었으니까요.
자리에서 오늘 우리가 싸움을 몇 번 이긴다. 그러면 오늘 승기를 좀 잡을 수 있다고 봐도 되거든요.
자, 리헨즈가 떡하니 지켜보고 있습니다. 용멍게 먹고 용도 하나 챙기고 이거
일단 가요.
오!
그래서 아!
이거 코스에서
네.
네.
받아치고
전면 없지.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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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와!
이커형 좋아요. 와, 아니 트타를 신경도 안 쓰고 가길래 저기 뭐가 있나 했더니 렐이 있었네.
KT 분위기인 줄 알았더니 바로 창문을 끼얹어 버리는데요.
T1도 반격 타이밍을 볼 때는 한번 확실하게 봤다는 거고요.
말고기가 또 맛있대요. 먹어보진 못했지만.
예.
이대로 맞고만 있으면 안 되니까
그럼요. 자, 용 정도까지 줄 건 줬는데 그 다음 귀환하는 선수를 바로 끊어버렸습니다.
좋아. 아, 그래도 이거 KT가 진짜 팀적, 아까 초반 킬이 되게 유기적인
커즈.
상대가 사용한 게 있으니까 그 빈틈을 찔러서 본인들이 할 수 있는 플레이를 한 거죠.
움직임으로 킬하는데 우리도 뭔가 그 딱 시도하는 게 더 좋은데?
예. 저런 거
생각하거든요.
뭔가 우리 폼 안 좋을 때면 저런 거 없이 그냥 그니까 누우러 갔을 텐데 저런 거 하면서 누워있으면 자는 줄 알았지 하면서 한 대씩 치는 건 좋아요.
처음에 뭐 상대 그런 잠그라고 위쪽 정글을 못 먹었었는데 그 이후에도 위쪽 정글로 무난히 간 게 아니라 그냥 빠르게 턴을 쓰면서 내가 뭐 성장하기보다는 드래곤 타이밍을 좀 빨리 땡겼던 거거든요.
벽을 넘어가면서
예.
가자! 자, 한번 붙자!
제발!
되나요? 난 에이밍이다!
제발 하나, 둘, 셋!
일로 와!
어디까지?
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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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따 쓸 거지.
나 에이밍이고 나 제리야. 네.
그치? 아, 잠깐만, 붙었는데?
갔어.
오, 피했어.
오.
잘했다, 유시야.
오. 그리고 위쪽 봐야 돼요.
잘했어. 그럼 여기서, 여기서,
어차피 4대 4대 있거든요.
그렇죠.
여기서.
서로의 이니시, 그러니까 CC 연계가 진짜 중요한 구도인데
예. 먼저
리엔즈 먼저?
근데 노틸이 살짝 근데 뒤로 톡
달려들면
묘.
뺐어요. 근데 그라가스 쪽?
네.
그 다음, 오,
서로
렐 영화격 걸면서 딱 들어가고 근데 다시 들어가고
렐. 잡았어!
그리고 여기서 호타라가 초기화가 되고 다 있어요.
잡았고. 빠질 수 있니? 빠질 수 있니? 혹시? 이러면 안 되는데. 이거 밀고.
뛰고 예.
자, 저거, 또 떨어져, 안 죽어?
점프하고 마무리하고 오른쪽에 노틸이 때리면서 마무리.
리엔즈 안 죽고, 케리아는 사나? 케리아는 죽고?
캐리어 반대쪽 있나요?
케리아 잘 살았다.
다리 바꾸긴 했는데
케리아 잘 살았다.
예.
케리아 혹시 여기서 한 번 더 찔 수 있니?
그리고 캐리어 몰려 있고요.
저거 돈이?
일단 탈출 예, 할 수
큰 돈이?
네.
있는 게 제한적이고 살 사람이라도
또 K 돌았다.
오.
살아야죠.
점프 안 들고요.
그렇습니다. 와, 현재 킬 스코어 4대 2로 마무리됩니다.
아, 근데 노틸이 저게 안 죽어.
처음에 T1이 리엔즈 쪽을 노렸는데 바로 0이었어요.
와, 저 어그로 핑퐁 뭐야.
예.
아, 다행이다.
아직까지 살아 있습니다.
이거 구마유시가 bottom에서 안 죽고, 저기서도
그리고 그 이후에 잘못하면 점프 점프 점프하면서 다 잡혀도 이상하지 않았는데 그나마
노틸 또 미드에서 알짱거려요.
빼든 건 T1이었고 먼저 걸어보는데 상대가 빠지고 그러니까 그라가스라도 녹여.
여기서 먼저 걸었는데, 아, 여기가 살짝,
예.
이거였고
잠깐만, 왜요? 왜 갑자기 플레이만 보여주세요? 안 돼!
이러면
그냥 점프 때리면
<laughs>
와,
그치, 이게 리엔즈야. 이게 리엔즈야.
2000 킬이요?
이게 리엔즈야.
예.
그거 뭐 거의 그냥 뭐 의미도 없죠.
아, 우리 쉽게 갈 거 생각 안 했잖아.
지금 상황에서 그냥 쭉쭉 돌파 중입니다.
쉽게 갈 거 생각 안 했잖아. 좋아요.
순식간에 2003kill 됐습니다.
KT가 이렇게 잘해야지
뭐
네.
우리가 이겼을 때 보람이 있는 거야.
당연히 될 것 같았습니다만 생각보다 더 빠른 속도로 2100kill로 향해
잘하네.
상대 시야의 사각을 정말 잘 노렸고
라이브.
이번에 두 명.
아 이건 탈출로가 없는데요.
아니 이게 아니 노틸이 정글처럼 다니고 렐이 서포처럼 있어요.
아.
<laughs> 서로 간의 쌍수압 효과, 포지션 효과가
아, 진짜로.
예.
아니,
누가 뭐 어디 포지션인지 모르죠 이게.
아, 그렇습니다.
진짜 모르겠어. 렐이 나 저 방금 서폿인 줄 바로 착각했어.
그것 때문에 T1은 계속 용싸움 정싸우고 있어요. 제가 뭐냐.
아.
상대편 포지션도 애매한데 그냥 다 당하고 있습니다.
아니, 그리고 미드.
결과적으로 용까지 내줍니다.
아니, 순간 저 쳐주고 있는 거 원딜인 줄 알았잖아.
결국 지금 상황을 정리해보면 T1 조합은 저희가 처음에 얘기드렸던 대로 때문에 그런 타이밍에 사이드라인 관리를 통해서 상대를 얼마나
잘하네, KT. 어?
예.
쥐어짜냐가 중요해 보입니다.
커즈가 또 와.
그래도
예.
어? 이거 우리가 역으로
들어오는 거
예.
노리나?
먼저 1.4.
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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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렐. 아이고, 잠깐만.
기가
이러면 페이커만 죽나?
빠져나가고
페이커 저거 못 잡나?
아, 이번에서 아니라
보면
아,
페이커가 점프.
점프 뛰면서 그러면 밀고 들어가면
앞점프
또 저렇게.
잭스가
야, 이거 다 죽나? 어, 오너까지?
지금은 T1도 빠르게 판단해서 잭스가 안 오면서 나머지가 빼자 콜이 나왔는데 KT가 그걸 붙잡았죠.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두 명을 소위 따고 그리고 top으로 순간이동으로 가버려요. 빈틈이 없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신 대로 한타 이득 보고 top 쪽은 상대로 맞고 미드 1차까지 깨줄 수 있다면 한 번에 또 너무 많은 걸
와, 기인 내려가지고 저거 잠깐만요. 오케이.
아,
안 좋은데 좋아.
사실 보기에 따라서는 커즈가 좀 너무 과한 거 아니야 싶을 정도로 대놓고 몸을 들이대긴 했을 것 같은데
안 좋은데 좋은 척해. 안 좋은데 좋은 척해.
그럼 한번 찾아요.
말씀하신 근데 시간대까지
찾아요. 찾으러.
예.
오.
보통 저 기물을 이용해서 점프 뛰면서 가니까
오케이. 좋아요. <laughs>
그렇죠.
이거는 좀 멀리 바라본 매복입니다.
이거 용싸움 때 보겠다는 것 같거든요?
진짜 멀리
거의 한 50초 정도 기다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용싸움 때 저기 깜짝 놀라는 케리아에 볼 것 같거든요?
이게 다르게 보면은 이런 플레이를 해야
이 에이밍 쪽으로 대박을 쳐야 돼요.
슬슬 밀어. 용 쪽으로 포지셔닝 잡아봐.
아, 그렇죠. 딜러 쪽으로. 하지만 그 전에 항상 조심해야 됩니다.
오, 와, 잠깐만, 잠깐만, 케리아.
연락이 없어요.
돌아 죽으면 안 되는데? 오!
그냥 아니 뚫어버려!
예, 정면으로 가.
이거야말로 진짜 진행시켜줘.
그렇죠.
예.
그리고 결국 공격이 최선의 방어도 같이 되는
이러면 용싸움을 못하지 않나요?
아, 그렇죠.
거예요.
저 그래서 아니 뭐 복잡하게 한 명 없는 것도 같다 이런저런 생각 들면 그냥 본인들 열어버리면 되는 겁니다.
아, 쟤네 위쪽 무빙 하는데? 전령 먹으려나?
아래쪽 한번 압박합니까?
예.
자, 타워 체력 별로 없고요.
어? 이거
그래도
무리하지 말자.
트타?
예.
아지르고 또 잭스도 붙어주고 있으니까 무리를 안 하는 거고 미드 쪽이 결국에는 또 라인 관리를 해야 되는 11호가 비었으니까 저기서 보는 이득으로 충분하다 이거죠.
트타? 그라가스가 저기 위에서 이거 라칸 찾는다.
와, 캐리 아직까지 지금 그 뒤쪽 뒷공간 노리고
아 근데 이게
그라가스 쪽 라칸 찾는다.
있습니다.
11회가 무슨 순간이동으로 바로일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예.
그래, 용은 주고.
결국에 용은 줘야 되고요. 용을 먹고 상대가 아래쪽에 배치될 때
케리아 매복 또 해?
그쵸.
아, 근데 저기 지금 무릎 회피를
그때
예.
시켰어.
잡자.
마음이 조금 누그러졌을 때, 긴장이 빠졌을 때,
이 트리스타나
근데 노틸이 뭔가 노틸러스가 일단 수색을 하고 있어요.
비디디 500골, 500골.
상대 호위병들이 이렇게 patrol 돼 있는데요.
예.
여긴가 여긴가요?
뭔가 있는 것 같다.
에
또 보였어,
자, 발견했다, 발견했다.
아!
보였어. 이거 보였어.
여기까지.
잠깐만, 잠깐만.
아니 이게
빠지고, 오케이.
아, 그래도 어깨 걸어줬고요.
빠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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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지고.
도망간다, 도망간다.
실제로 되게 꼼꼼하게 콜이 이미 나왔던 것 같아요.
좋아.
예.
누가 좀 안 보이기도 하고 상대 이거 뭔가 매복이 나올 수도
그러면 한 번 더?
그니까.
있다. 근데
뭐 한 번 더요?
한 번 더!
한 번 더요? 뭐 더 있어요?
한 번 더! 잭스가 여기 있어! 잭스가 왜 여기 있어?
와, 우와, 우와.
야, 나도 몰랐어. 야, 잭스가 왜 여기 있어? 아니, 나 미니맵 안 보고 있었는데.
결국 7.8기 두들기면
예.
야, 씨.
열릴 것이다.
예. 캐리아가 포기하면 캐리아가 되면 안 될 줄 알았는데 한 번 더 봤습니다.
800골드를 그냥 너무 맛있게 먹었다.
말 그대로 그 케리아가 들킨 것까지도 일종의 전략이었다? 그런 느낌으로 매복에 매복을 해서 결국
이야.
케리아 들킨 게 전략이었다고?
뭔가 나올 수 없었던 것 같았던 플레이를
야,
그렇죠.
만들었어요.
개연성이 정말 낮았는데 실현 가능성 이걸 해냈고 다시 보겠습니다.
아니, 언제? 저기 텔 탄 거야?
그냥 정면 뚫어버려! 진행시켜!
결국 11회도 뚜벅이다 보니까 이런 쪽 이니시에 대한 내성이 굉장히 부족했었고요.
아, 여긴 죽인 거야? 여긴 죽은 거야? 알아, 알아. <laughs> 여긴 죽은 거야? 그 다음. 이거 어떻게
제우스가
상황이 끝난 것처럼 보였고 왼쪽에 레일도 세워놨었는데 근데 뒤에
왔대요? 와, 이거 죽어야지.
와. 헉.
그래서
잭스킬 좋아요.
4명?
이 투원딜한테 잭스킬은 이건 좋은 청신호거든요.
이왕 클 거면 잭스가 킬 먹는 거 호재라고 보는 게 맞겠지만 떨어지는 조합은
그럼 예.
그래, 우리 value
아니거든요.
예.
안 떨어져. 우리 계속 묵직하게 후반 가면 된다.
기둥도 할 만했었어요.
때리면서
바로 해주면 안 되니까.
든든하게 그냥 국밥 먹는 것처럼.
예. 한번 빠져야 돼요. 이거 땡기고
살아야 되는데.
잠깐만요.
끌고.
근데 상대 메이킹이요.
이렇게 하면 든든하진 않아요.
예.
아,
그리고 그냥 바론을 치는
그러니까 5명 이상 그냥 한 명 잡아버렸어요.
너네 변수가 없다고? 너네 4대5에 바론 앞에 4대5 T1
안에 그래서 먹었죠 그냥.
한 명
몰라?
아, 간다.
진짜 하려는 것 같은데요?
안 되고
간다.
<laughs> 진짜 하려는 것 같은데 뭐야 이거!
승부다.
대박! 야, 뭐야 이거!
반대쪽
자, 아, 잠깐만, 잠깐만, 이거 안
비디디.
예.
죽어?
일단은 근데 상대가 핑퐁이 됐고 아니
예.
그리고 일단 에이밍 에이밍
너, 자, 에이밍이라도, 에이밍이라도.
에이밍.
타!
쪽 벽 넘었어요.
아, 에이밍 도망가 버렸어요.
아니 어디 다 어딨어?
오?
그렇죠.
아니 다 어디 갔어?
아니 KT 이렇게 미꾸라지처럼 탈출하나요?
아니 바론도 먹었잖아요 지금요. 바론 먹고 5대 상태로
아니, 미꾸라지도 이렇게 탈출 못해!
아 그리고 T1의 진입 타이밍 예술같이 모였거든요.
선수성 기가 막히게 봤거든요.
근데 돈이 없어서
바론을 먹고 이렇게.
아, 그렇죠.
아이템이 없어서
퍼포먼스가 안 나오는군요. 그림은 좋았는데
그냥 딜이 부족한 거예요.
와, 이게 KT인가?
예.
아니, KT 잘하는 거 알고 있었는데 이게 KT야?
이런 곳에서 강한 CC 연계로 깔끔하게 세주아니를 잡아낸 것도 좋았고 다만 이것만 가지고 바론을 먹은 게 아니었잖아요. T1의
그렇죠.
여기 타이밍도
찬스가 있었거든요.
예, 여기서 각을 봤습니다.
좋았지 않나, 우리?
아, T1이 바로 전문가니까. 간다!
아니 이게 이렇게 아름다운 진입이 나왔는데
여기서 하는데,
아, 기 BDD가 같이 터질 수도 있었거든요.
예.
근데 오른쪽 나가고 뭐 다 막 흩어져요.
와, 커즈는 저거 그냥 끝까지 먹고,
뿔뿔이 모래알처럼.
맞습니다. 그래서 에이밍 쪽 견제하는데 에이밍은 벽 넘어서 나가고 그래서 여러분
와, 에이밍 잡으러 가려다가 하다가 커즈는 저기서 유유히 빠져나온 거구나.
그러다 보니까 커즈가 바로 둥지에 있다 걸어 나왔어요.
네.
아무도 자기를 안 봐서. <laughs>
아,
에선 행복 버튼이 될 수도 있긴 한데 그래도 승부수예요.
예. 하지만 싸움 보자, 싸움 보자, 싸움 보자.
아니야, 이거 먹고 싸움 이기면 행복 버튼 아니야.
아, 때렸고요.
예.
아, 원래 행복 버튼 그러려고 누른
뒤에 제우스
자, 근데 아까 때리면서 스포발
건가? 오케이! 잠깐만.
제우스 진입 들어가면서
케리아! 저기, 아지리 진입, 아지리 진입, 아지리 슈퍼토스!
원일자 때리면서
아이고, 근데 다 죽었는데? 아지리 슈퍼토스! 그 다음!
하지만 제리 에이밍의 제리 에이밍의 제리는
네, 구마유시가 아래쪽.
열심히
어떡하나요?
아, 에이스!
에제.
KT
A0.
아,
T1이 열심히 때렸습니다.
역시 에이밍의 제리답습니다.
네.
근데 딜이 없어요.
제 점수는 A0 드리겠습니다.
또 그거군요. 또 그거예요.
좋아요.
예. 16연승으로 정규 시즌 마무리하고 all first KT 그 위험이 그대로 가고 있습니다.
아, 근데 듣기 전 어제보다 나은 것 같기도 하고, 뭔가 확실히 팍팍 팔을 뻗는 게 있다고 해야 되나?
경기력이 좋은 거야. 뭐 KT한테 굳이 뭐 입 아픈 얘기인 것 같고 저희가 밴 픽의 변수에 대해서 많이 말씀.
아닌가요?
아, 다른 모습 보여줄 수 있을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알리스타, 아, 이거 알리, 아예 리헨즈한테 알리 주지 마라.
알리부터 자릅니다.
그래서 이게 진영이 바뀌긴 했지만 결국 KT 롤스터가 얼치가 좀 궁금해요.
확실히 딱 말하고 왔네. 쟤네도 너네 구마유시 자야 자르면 뭐 할 건데?
아니면 그냥 똑같이 다 닫아도 이상한 건 없고요.
너네 뭐 카이사 제리 할 거야?
뭐 자야는 동일하고요. 자리에 정신 없었다.
이렇게 물어보는 것 같고, 뽀삐, 오너의 뽀삐도 잘라주고,
아, 뽀삐.
저는 그리고 이런 구도에서 KT가 굳이 자야ban에 이어서 카이사까지 밴할.
확실히 상대 주요 카드 잘라주는 게 렐 자르는 것도 좋아요.
배제하고 갈.
카이사, 너네 카이사 줄 거야?
예. 아트록스까지 하면 동일한 밴입니다. KT 입장에서는요.
우리한테 카이사 줄래?
예, 원딜 티어는 카이사가 좀 노골적으로 높은데
너네 우리 카이사 좀 치는데 카이사 좀 쳐 우리.
이게 말씀하신 그 카이사가 좀 중요한 것도 있고 아트록스가 대응법이 아예 없는 것도 아니라서 그래서 고민을 오래 하다가 얘기하신 대로 가네요.
카이사 줄 거야? 아, 안 줄 거야. 그러면 우리 1pick으로 뭐 가져오지? 1pick으로
실제로 지금
이 되고 나면 뭔가 약간 남은 챔피언들끼리 나눠 먹다 보면은 원거리 딜러들이 좀 뚜벅이 위주로 나올 수 있어요.
마오카이나 세주 가져오려나? 니코 풀렸네. 오랜만에 니코 좋다.
그럴 때의 취약성도 또 밴 픽 구도에서는 공략을 당할 수 있습니다.
어, 잠깐만. 19년도 때 니코의 기가 막힌 이니시?
우선 이번 판도 또 트리스타나가 풀려있는 상황이라서 KT가 원하는 입맛에 맞게 조합이 지금 굉장히 많이 오픈돼 있는 상황이고요.
그건 아닌가? 아, 그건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죄송. 그건 아니야? 그건 아니야.
네.
도장 깨기 어게인인데 니코로 딱 해주면 그 스토리 살고 딱 좋거든요.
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거기에 니코만 한 게 없잖아요.
맞습니다.
저기에 여차하면 녹턴까지도 빌드업 할 수도 있다고
근데 그건 아니라고 하니까. 예.
그렇죠.
봐야겠죠.
그냥 이제 해보던 얘긴데요.
변수 어림없다 선언하는 것 같습니다.
저는 뭔가 벌써부터 아트록스 할 거면 일단 일을 좀 막 물어야 된다라는 얘기가
럼블로 혹시 그 2라운드 KT전 때 우리가 럼블로 레넥톤
그러니까요.
것 같은데요.
솔킬된 기억이 있지 않나요? 우리 우스한테?
지금 다 어금니 깨물어 그건가요?
우리 우스한테 그
아트 나가기 좀 무섭습니다.
예.
기억이 조금은 있지 않나? 아닌가?
이거 그래서 좀 T1이 고민을 하는 것 같은데 일단 니코가 나온 김에 확실하게 우리가 걸 수 있어야 된다?
내려가면 럼블 다칠 것 같으니까 여기서 럼블 어때요? 노틸러스 좋고, 노틸러스 일단 좋고, 노틸러스는 일단 리헨즈에 노틸 견제하는 거니까 너무 좋고, 리헨즈 노틸 견제할 게 뺏어오는 거니까 너무
이쪽에 또 포커스를 맞추는 것 같은데요. 그렇죠.
리엔즈의 픽을 뺏는 효과도 있고,
좋고, 여기 럼블.
그러니까 노틸 오르프.
예.
녹턴, 아 돌진 조합 필요하니까 녹턴.
그래서 이 농니, 녹턴 니코 서로 시너지가 굉장히 좋긴 합니다.
불 끄고 진입해서 니코궁 띄우고 깔고 그 다음 딜 넣고.
물론 상대가 이게 좀 들이박아도 잘 맛이 없는 친구.
좋아요, 좋아요. 이거 딱딱 그리면 나온다.
앞서 얘기해드린 대로 원딜 밴이 많이 돼서
아지르.
네.
남아있는 원딜이 뭐가 나오건 녹턴 쪽에 취약할 거다 이런 걸 좀 깔아둔 것 같은데 사실 얘기하신 대로 이게 미드 쪽에서 내성 있는 챔피언이 나와도 이상하지가 않거든요.
와, 지금 KT 벌써 필살기 나오는 건데? 이 정도면? 와, 세주 레넥톤 아지르? 야, KT의 필살기 벌써 나온다, 야.
맞아요. 근데 이렇게 됐을 때 일단 좀
아트밴, 다음 너네 뭐 할 거야?
이럴 때 저는 또 한 번씩 이즈리얼 같은 경우도 나올 수 있다고 보고, 에이밍이
럼블 밴할 거지?
그렇죠.
예.
에이밍 이전 전승.
어?
자, 나르.
럼블 까먹었나?
확실히 나르 같은 건 또 제우스의 든든한 무기기도
럼블 가져오면 되지 않냐, 이거? 뭐 아무거나 닫고, 뭐, 약간 닫아봐, 일단.
다르게 보면 저런 걸로 제우스가 힘을 쓰는 구도만 아니면은 뭔가 1세트 때 본인들이 느낀 바가 있을 테니까
이즈? 이즈? 이즈도 그냥 에이밍이 좋아하니까 받는 느낌?
네. 생존기 있는 거 하지 마, 죽어
타릭?
예.
이거거든요.
타릭은 뭐, 롤체나 아레나에서 많이 봤던 것 같은데,
실제로 저게 중요한 게 녹턴을 취직을 시켜야 돼요.
예.
근데 이게 네.
대회에서는 요즘 못 본 것 같거든요?
여러 가지 면에서 반가운 얼굴 잠깐
예.
레오나,
나왔었는데요. 아, 네.
아?
네.
라칸, 렐, 노틸, 알리 다 없으니까 레오나.
이것도 결국 노틸 입장에서도 물기가 쉽지가 않고 레오나면 원래 본인 그 서포트
예, 이거는 약간 보니까 어차피 돌진해서 양념치고 긁을 확률 높은데
드리븐 좋아요. 좋아요. 우리 구마유시 드리븐도 잘하니까.
그렇죠. 변수, 변수, 변수. 확실히 두는 게 낫죠.
안 죽고 킬만 먹으면 좋은 챔프.
이왕 둘 거.
그럼 다 좋아. 오케이, 럼블이지, 이거는.
top에서인데 이것도 양념을 시켜준 게 불
예.
럼블 해야 돼, 이거.
끄고 들이받고 일단 상대 조합 보면 난 어지간하면 한타 때 죽는다.
좋아, 좋아. 이거 럼블 좋아요.
다 누르고 죽는다. <laughs> 이거거든요, 이거는. 그리고 라인전 단계에서 굉장히 강력함을 뽐낼 수 있고요.
스킬 다 누르기 전에 죽여보자, 한번.
맞습니다. 그게 핵심인 거죠.
오케이.
결국 드레이븐을 중심으로 굴려야 되는데 바루스라면 힘의 밸런스를 맞출 수 있으니까요.
QWER 누르는 속도보다 죽이는 속도 더 빠르게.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보다 더 빠르게.
네. 자, 이렇게 T1
난 티오 화이팅! 티오 화이팅! 가봅시다. 아, KT 필살기가 좀 일찍 나왔거든요? 원딜 빼고 필살기예요. Bottom 빼고 저 상체 필살기 일찍 나왔거든요?
T1과 KT의 두 번째 세트 시작됩니다.
이거 이기면 우리
뭉쳐있네요.
이런 것도 결국에는 top 라인전이 중요하기 때문에 KT 롤스터가 미리 약간 작업을 들어가는 느낌인 거죠.
이길 수 있을지 모르겠. 일단 이기면 우리 이거 청신호야 이거. 앞으로 프로에서 청신호야.
저희가 전판 끝나고도 강조했던 게 결국에 라인 주도권이 어디라도 좀 확실하게 있는 게 필요하다고
안돼 안돼 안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필요하다고 해검?
오, 좋아요.
말씀드렸습니다.
오히려 하나
오, 먼저 잡아버리고
네, 제대로 들어갔고
드래븐 한 대 더. 드래븐 한 대.
따라가.
오케이, 점멸까지. 이거 무조건 잡았다. 이거 무조건 잡.
퍼스트
깨!
승부수를 던졌는데 거기서 한쪽은 회피하고 한쪽은 들어갔습니다.
유시야, 리아야,
예. 히트가 되고 안 되고는 바로 이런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퍼블은 누구?
퍼블의 T1 쪽으로 나왔어요.
쿠마유시. 야,
결국에는 먼저 자리도 잡았고 부시 플레이까지 같이 했.
편으로 왔는데 여기서
예. 들어왔어? 커즈?
너 그거 계속 그거
일단
자, 체크.
바위게 쪽 맞추고요.
너 너무 먹었는데?
맞습니다. 그리고 럼블이 위에 있긴 한데 레넥톤도 순간이동을 쓰고
너 그걸 뺏어 먹어?
예.
그거 내 건데
과연
럼블은 집에 안 갔다 온 상황이고요.
뺏어 먹으면 너, 야!
불질, 불질, 불질! 불질!
잡혔어요.
얘들아!
아니 이게 조합 이해도가 지금 엄청나죠, T1이
<laughs> 얘들아! 너네
예.
전방위적으로.
춘시에 뭐 먹고 왔어?
그런데 어떻게 해야 되는가 잘 알고 있습니다.
아이,
성과도 나고 있고요. 화면만 잡히면 T1이 KT를 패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는요.
맞습니다. 그래서 조합이 명확한 색깔이 있다고 얘기 드렸는데 그 색깔을 너무 잘 살리고 있고.
패고 있어요, 진짜 이건. 아, 물론, 잠깐만, 이거,
예.
이번에
이거 안 죽죠, 안 죽죠.
하지만 에이밍의 반격이
아, 그치.
한방 승부 성공해고 다시 드래곤에게 들어가지 않았어요.
조금 안 맞아요.
좋아. 야, 그 와중에 에이밍
드레이븐도 방금 잘하고 예.
그래서 이런 식으로 또 상대 노림사.
잘 때린 것 봐.
아, 그 버프가 있어서 못 간다고.
아, 세주 온다, 세주 온다.
예.
얘들아, 이거 너네 여기서 살아야 된다.
아프게 들어가긴 하더라.
너네 이거 오늘 지금 bottom 되게 잘했거든?
그래서 잠깐 세주아니가 아래를 대기하면서
근데 이런 데서 따이면 안 되거든?
예.
좋아, 오히려?
어이구, 뒤끝.
오케이.
이게 얼리고
한번 땡긴 게 어떻게 될지 스턴 걸리고요.
마무리 데미지가 살짝 부족하고
사나? 사나?
예, 에이밍이
야, 이거, 오케이! 좋았어!
구마유시.
그리고 녹턴도 도착은 했고요.
예, 그렇죠. 네. 10 아래로 체력이 빠졌습니다만 드레이븐이 죽지 않았습니다.
와, 이런 거는 KT 입장에서도 정말 아쉽겠죠?
예, 이거는 사실 죽었어도 이거 뭐 아니 좀 버그 이런 얘기 안 나오는 거거든요.
야, 이거는 진짜 죽었어도 안 이상한데.
죽을 만했어요, 솔직히. 근데 안 죽었어요.
지금 약간 따라갈 거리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좋았어.
예, 그게 바로 킬 아니겠습니까?
어우, 아우, BDD 빡세.
지금 top도 죽을 맛이에요.
어?
컷라인
킬각이야?
아니
킬각이니?
버거 발랐어요.
와, 제우스!
제우스.
프로메테우스 강림!
그렇습니다.
그래, 너 이거 솔킬 땄던 남자라고, 우스야.
아니 지금 top 보세요. 지금 top!
예,
지금 수치 보세요.
아니, 이러면 top 채굴까지, 라인 태고 top CS 차이 봐.
맞습니다. 지금 지도 약간 럼블이 그냥 top이 너무 만들어놔가지고
40대 14?
지금 반지.
우리 용 치고 있으니까 bottom은, 아니, top은 조심하겠죠, 그냥.
건드리기도 어려울 겁니다 지금. 아, 그렇군요. 저게 스펠 없을 때 이왕이면 한번 잡는 게 좋겠지만
조심하면 돼.
예, 위쪽에 병력, 아, 세주도 그냥 가는 모습 미니맵상 보이고 있고요.
아무 문제 없어. 아, 세주도 집 가고 이러면 우리 용 먹었고, top도 문제 없고, 좋아요.
거기 아래쪽은 자, 용까지 먹고 있습니다. T1 속도 엄청납니다. 벌써 2000 이상 차이를 내고 있어요.
결국 그래서 밴 픽과 이어서 생각을 해보면 지금 KT 롤스터가 top 쪽에서 뽑아놓은 레넥톤 세주아니 쪽도 플랜이 꼬인 거고 bottom 쪽에서 상대 노림수를 대응하기 위해서 나온
첫 용을 6분에 우리가 먹었어. KT 상대로. 좋은데. 진짜 좋은데? 진짜 좋은데, 이거? 이번 판? 단식원, 그냥 오늘 top이 단식원이야.
아래쪽이라도 깨고 싶은데 그것도 쉽지도 않고.
맞습니다.
우재가 오늘 단식원 그 원장님이야.
가는 좀 시간, 먹는 시간, 안 먹는 시간이 있는데 그냥 개먹게 생겼어요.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아직 기인씨
긴.
맞아요. 본인 루틴대로 맞춰서 굶고 있는 게 아니라
18시간 공복 지키지 않았습니다. 공복 시간 지키셔야죠.
예.
그냥 못 먹고 있는 거지.
이러면서 지금 단식 계속 지키고 있거든요?
못 먹는 거야 이건.
이번에 또 비게이브 올 때 녹턴이랑 다이브 해버리나요?
아, 저 이거 너무 배고픈데. 원래 단식원에서도 먹으려면 탈주해가지고 저기 시내로 내려가야 되거든요?
한 번 더 판다고요? 원래 이게 탑솔로 입장에서 이렇게 말렸을 때 그나마 희망을 가지고 기다리는 게 저 비게이브 몰려올 때 예.
지금 근데 시내로 내려가는 것도 지금 우재 선수가 지금 그 단식원 앞에서 수문장처럼
자, 온다.
이게 다이브가 들어오면요.
지키고 있는데 오너 선수가 와가지고 단식원 그 뭐 먹으려고 했다고
이게 기인이 그냥 굶기고 라인 먹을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응징하나요?
다시 지옥 맛을 보여주면 들어와.
저 CS 먹으려고 하니까 응징하나요?
그래요.
응징, 응징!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와!
CS 그나마 이거 먹으려고 하는 거 아직 18시간 공복 시간 안 됐다고 바로
들어오라면 못 들어갈 거 아니야? 예.
들어가면 더 빨리 잡아버렸습니다.
응징하는 것 봐.
라인도 깔끔하게 지운 게 아니에요.
아,
저거라도 먹고 쓰러졌으면
오, 오고 있어, 오고 있어.
다이브 알아?
적어도 녹톤이 집에 가면
우리 알아?
예,
녹턴 불은 못 거거든?
예,
다이브를 예, 그나마
이거
녹턴이
넌 점멸 없지요.
맞았어.
맞아요. 근데 갈 때까지 와, 이거를
넌 점멸 없지.
이거
저 위에서 될 때까지.
뭐
잡아야 되는데.
카! 단시간 원장님한테 지금 친구들 불러가지고 단시간 깍빡치러 왔지만 단시간 원장님 일단 피신했어요.
그냥 왜냐면 성장으로 멈췄다고 보는 게 맞겠죠. 맞습니다. 여기 아이템 빌드도 거대 벨트가 섞여 있고요.
그 다음 자, 지금
예,
한 번 더, 한 번 더.
케리아랑 리헨즈 1대1.
오너를
좀 여기서
박아서 근데 이것도 흘리고
될 때까지 실피가
핑퐁 핑퐁
나죠.
왜 이렇게 많아요?
핑퐁.
실피가 왜
비디디 오는데, 비디디
위에 오히려
오히려 자, 리엔즈가 죽었습니다.
오는데 케리아 일단 포탑으로 피신.
이거
이거 니코
우리
예,
좋아요.
페이커도 오는데.
이거 살려보내지 마라.
그래서 라인으로 다시 가고요, 제우스는.
예, 만개 준비 온.
어?
그래서
오히려 니코 쪽을
커즈 보자.
페이커 캐리어가
커즈 보자.
BDD도 보고는 있는데.
커즈, 오케이.
탑실 일로 와.
이런 커즈.
니코 쪽을 얼리고 잡았는데
커즈!
빠!
내리 끊고 니코
이것도 살아? 이것도 살아? 설마.
뭔가 정말 빠졌고요.
아니, 다 살아가고 있는데
예.
미친 어그로 핑퐁 뭐야?
그나마 바루스가 와가지고 일단 같이 어떻게 잡긴 잡았는데 이거 가지고는 성에 안 차는데요, KT.
예. 그럼 아 시작이 얼마인데 6대1이에요. 지금 6대1 합쳐서
아니,
아니 여기다가
구명이 안 왔어요 싸움에?
다 피하는데?
투자한 자원이 있기 때문에 이런
여기서 정말 눈물 나는 상황이죠.
이게 진짜 한 대 차로 다 살아나갔어.
그쵸.
정글러!
여기 일단 요거는 단식원 원장님이랑 그
멀어요.
근데 그렇게 외치면 정글
교관님이랑 응징했고요.
그래서 왔어요.
근데 친구 불러와가지고
예.
야야야, 온다.
야, 단식원 원장님이 나 밥 못 먹게.
나 오래 버티긴 해.
또 그러려고 단식원 한 거 아니었어? 아니 일단 좀 여기 먹게 좀 해봐 이러면서 데리고 왔죠, 친구들.
가자. 나 살만해? 살았어. 라인 그냥 먹어도 돼, 멋있어요.
저 구도에서 녹턴 럼블이 다 드리블이 성공했었고 서폿 간에도 컨디션 차이 때문에 사실 컨디션만 좋으면 레오나도 할 말이 있는데
<laughs> 이게 여기 영혼의 1대1 리헨즈 대 케리아. 하지만 피가 많았던 우리 케리아가 이겼죠. 아, 좋아요. 컨디션 차이 좋아요.
네, 밧줄로 찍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페이커도 와가지고
거기에 자 페이커가 또 길을 막고 있거든요.
뭔가 한 방에 니코를 돌파하자니 이미 세주아니 상태가 안 좋아서
단식원 원장이 또 친구들 불러가지고
예.
약간 delay가 걸렸는데 그러다 보니까 니코도
커즈 만개가, 야. 아, 말했지.
자 페이커를 잡아, 페이커를 잡아.
오늘 19년도 이커형의 그
점멸.
저 체력 적은
만개로 이제 도장 깨기가 이제 됐다니까요. 오케이, 미드 풀고 이거 미드 호송 한번 해주고, 이건 때렸고.
어디 호송 차단 좀. 아 이거 아, 세 명이라도 갔다.
그럼 용을 먼저 치나?
막는 건 성공입니다.
지금
T1
용 먼저 쳐도 될 것 같은데?
돈 차이가 그냥 말이 안 될 정도거든요.
먼저 쳐.
맞습니다.
그리고 지금 싸우면
그리고
11에서 땡기에
우리가 무조건 이겨. 싸움 봐, 싸움 봐.
또 레오나 쪽.
와 이거 드레이븐이
리헨즈, 리헨즈. 리헨즈, 리헨즈.
긁어? 한번 긁으면
야 드레이븐이
리헨즈, 리헨즈 안 죽었어?
이
아니 싸우자.
잠깐, 그러면 얘. 아지르가 더 맛있어.
뒤로.
아지르. 아니야?
일단 밀면서 럼블 왔어요.
커즈야? 커즈. 그래, 커즈, 커즈. 아무나 그 나이스.
BDD
그 다음 진짜 기인까지,
문제 다 하군요.
그리고 지금 레넥톤이 좀 연하거든요.
기인까지?
레넥톤이 지금 많이 연해요.
그렇습니다.
예.
레넥톤 세주아니 죽었습니다.
레넥톤이 이 레넥톤이 아니에요.
원래 레넥톤이 지금 전성기인데
예, 전성기가 이거예요.
지금 막 얘 지금 약해.
아이템이 뭐 있어야지
레넥톤.
아, 그렇죠.
레넥톤 싸우는 거니까.
예, 뭐 기세만 가지고 버틸 수 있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포골 하나만 딱 뜯고 갈게요.
그나마 BDD가 상계다행입니다.
맞습니다. 뭐 그 와중에 다행이라고 할 만한 요소들이 없는 것 같아요.
아, 또 드래븐 킬 먹었어. 아, 이거 진짜 드래븐 너무 좋은 구도로 가고 있죠.
그냥 이것저것 다 나가고 있어서.
예, 예. 아, 그런데 BDD 상계, 에이, 막 그쵸, 뭐 다 그거 가지고 하면서.
아, 이게 지금 KT 상대 이러고 있는 게 맞아?
아니, 용까지 넘어갔는데요.
근데 방심하지 마. KT 원래 지고 있다가 그냥 오브젝트 한타에서 빵 때리면서 이제 역전하는 걸로 잘하는 팀이거든요?
와, 그래서 이게 게임이 시작할 때 긁혔던 드레이븐의 복권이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또 복권이 긁힌 것도 의미가 있고 럼블을 끌어다 쓰는 것도 성공적이었고 지금 이 구도에서 뭔가 KT 롤스터가 마땅히 내세울 만한 게 전혀 없는 상황에서 말씀하신 대로 이제 라이엇 쪽에서 지원하는 시스템으로 시스템 이제 수거 있으면 수거를 한번 해봐라
방심하면 안 된다. 그리고 조합이 왠지 이거 마우스에 전기 오르는 조합이거든요? 전기 오르기 전에 끝내야 돼. 와. 와, 저기 top 시야 봐봐. 너무, 아니, 우리가 저렇게 딱 우리만
예.
이렇게 알림이 뜨는 건데
딱 잡아놓은 시야 이거 오랜만에 보는 것 같은데요?
말씀하신 할 수 있으면 해봐. T1 얘기하게 할 수 있으면 해봐.
맛있다, 야, 맛있어.
근데 이거 어디서 현상금을 타야 될지는 사실 각이 잘 안 보이는 것 같아요.
아, 이 정도 차이 나면 저렇게 잡아내는 거 맞지만 뭔가 그냥 이렇게 차이
그게
그나마
내면서 KT랑 상대로
문제죠.
어떻게든 인원수로 변수를 만들고 싶어하는 것 같은데 KT가
이렇게 차이 내면서 하는 게 진짜 약간 감격스럽기도 하고.
예. 비디디가 여기 서 있어요?
1승 6패, 1승 6패 찍던 팀 맞나?
상대가 좀 애매한 포지션이면 다이브 할 생각도 했겠지만
아.
네.
지금 보시다시피 보통 포지션이 어차피 좀 애매하긴 한데 이거를 과연?
먹었고.
아, 이거 야, 역사 잡아!
어, 잠깐만, 이거!
그냥 연계 걸고 연계.
받아줄 수 있죠? 와, 꺾고 싸움
와, 연속길 차단. 그리고
아니
이거 얘까지?
예, 하나 더 더블 킬.
녹턴
아니 그래서 BDD?
아니 그걸 본 건가요 이걸?
와, DDM.
BDD 해줘?
예,
아니
이게 퍼스트 미드?
해줬죠?
그나마 타격이 네, 타격이 제일 적은 것도 BDD긴
이걸 퍼올려요?
DDM 이거
했었고요.
그 말 사셨잖아요.
진짜 이걸
네.
US로 좀 그나마 정상적으로 가고 있는 게 BDD다.
퍼올려야.
T가 날개를 펼쳐놨기 때문에
오케이. 용 전에
그러면
T1 입장에서 응징을 해야 되거든요.
미드타워 깨고
날개를 펼쳐? 그거 아니겠습니까?
네.
용까지 무사히 먹으면 이거
바로 한 번 더 갖다 박자 액션 폭발하지만 방금만 막을 순 없죠.
오케이.
실제로 KT는 뚫릴 거 뚫리더라도 날개 쪽 포탑이라도 어떻게든
오케이, 빠졌어. 이러면 그냥 우리 아무것도 안 썼죠?
예.
뜯을 수 있으면 돈 따라. 네.
더 중요한 거에 더 신경을 쓰자.
그냥 주는 거야.
아, 탑으로 가네, 탑으로.
어? 레넥톤 저기 가면 우리 용 우리가 먹은 것 같은데?
이때 가서 어떻게든 현상금이라도 수거를 하자 이거죠.
그렇죠.
예.
이게 진짜 크긴 하거든요.
여기는 KT는 돈 벌겠다.
뜯는 쪽에서.
예.
맛있겠다. 이거다.
맛있게 먹어라, 기인아.
맛있겠다.
땡그랑.
이거다.
너 많이 굶었을 텐데 단식원 탈출해서 결국 맛있게 먹네요.
딸랑딸랑. 예. 이제 하나씩 하나씩 먹기 시작하는 겁니다. KT 한 땀 한 땀
이제
단식원 탈출해서
따라가야죠.
먹고 나가야
어?
결국 조예요,
어?
되는데 예.
조예요, 조예요. 오너.
먹었으면
예.
고객님!
밥값 내고 가야죠.
단식원
아.
계산을 하고 나가셔야죠.
프로그램 끝난 거 아닌데 어디 가셨어요?
계산은 목숨입니다.
예, 잡아라.
아, 그리고
잡아라, 잡아라.
럼블한테 킬 주려고, 럼블한테 킬 주려고.
역시나 또
반대쪽 반대쪽, 반대쪽, 반대쪽.
좋아요. 오, 근데 잠깐만, 여기는? 여기는?
페이커라.
오, 요거 무조건 죽나?
압박을 제발. 아케 하지 마.
아,
와, 여기를 그래서 이렇게 뚫어내면
깔끔. 예.
네, 이런 플레이도 어쨌든 지금 당장은 바론이 아직 안 나왔기 때문에
이 커요.
설령 T1이라고 하더라도요.
롤판 100번 중에 99번의 역전은 다 바론에서
바론.
네.
나옵니다.
만골드 클럽이랑 제일 칩니다.
아우. 바론에서 많이 역전이 나오죠. 하지만 바론에서 굳히는 장면이 더 많이 나와요.
그리고 이게 KT가 던지는 공이 많아서 바론을 시야가 잘못 보면 사고 날 수 있어요.
굳히는 게 정배야. 우리 이번엔 정배로
예.
이거를 죽을
가자.
어디 갑니까?
생각도 하는 건데
세주아니, 세주아니.
이퀄라이저부터 불고요.
불도 껐고요.
한 턴만 흘리면 일단
여기 만개!
달려준다. 바로
좋아요. 일단 비니 잡았고.
바로 아지르 리엔즈까지
리헨즈 딱 잡고, 리헨즈 잡고 빼자. 어? 리헨즈, 아, 잠깐만!
앞라인부터 광역이
반격이 뒤에 와.
기인이라도.
아니 3장 교환이에요.
이 정도 교환이면
와, 이거,
이게
이런 교환이면 thank you.
동수교환이면 손해인데?
맞죠?
아, 만족스러운 협상이었습니다.
맞습니다. 뭐 구매 이제 킬이 들어가 뭐 이런 문제가 아니라 아니 숫자가 3-3 교환이라고요.
아, 불만족스러운데요?
먼저 앞라인이 물렸을 때 뒷라인이 이퀄라이저와 녹턴궁에 한 번에 물린 게 아니에요.
잘 물었는데 빠지고, 그 다음에 여기서
그렇죠.
그리고 뒤쪽으로 바루스는 빠져 있잖아요.
만개 좋았고, 근데,
그래서 이때 아지르는 잡았지만 그 다음 턴에 바루스가 때릴
들어와.
아, 리헨즈가 여기서
수 있다.
들어와.
와, 리헨즈랑
우와.
지금 하!
기인이, 아, 씨.
연계가 되면서 한번 휘저었죠.
잘한다.
이야.
먹고 생각하나요?
용이 20초밖에 안 남았습니다.
예.
사용이고요. 먼저 베이스만
미리
오케이!
커피. 아, 만개 만개 만개.
그 다음에 한번
오, 반개 반개 받아들이기.
나 이거 봤어! 19년도 때 페이커의 미친 이니시 이거 봤다니까!
예, 비디디가
그리고 그 다음 싸움, 싸움, 싸움!
이거
더 밀고 들어가야죠.
저기 일단 기인 커즈 잡아, 기인 커즈 잡고, 기인 커즈 잡고, 그 다음 생각해.
예, 길이 앞장서는데 기 와, 비비기.
드레이븐, 드레이븐, 드레이븐 더블 킬, 드레이븐 트리플 킬, 드레이븐!
트리플 킬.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까지 좋아요. 여기까지 좋아요.
쪽도 괴물이거든요.
아니, 봤다고, 나 이거.
예. 자, BDD 에이밍만 나왔습니다.
아, 19년도 때 이코 형이 기가
하지만 상태가 워낙 안 좋습니다.
그래서
막힌 니코 이니시
반도 안 돼요.
진행시켜?
했었다고요.
그러면 그 사이에 드래곤이라도 끊어야겠죠 지금?
우리 용 끊어.
그렇죠. 여전히 현상금은 붙어있긴 하거든요.
드래곤? 너네 칠 수 있어? 너네 다 개핀데?
예.
아, 근데 이게 일단 컨디션 관리도 좀 애매하고 리스크는 있습니다 이거.
파견 나가지, 우리 아, 케리아.
예, 누구 한 명이라도 오면 불편합니다.
아, 그래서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너네 그거 지금
와,
바론에 이어서 영웅 용까지 줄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사용이라서 좀 세. 약하지 않아.
KT.
결국에 T1이 많은 걸 가져갑니다.
딱 와드 봐가지고.
예.
처음에 니코가 이니시를 걸었을 때는 럼블이 위치가 조금 멀어가지고 바로 연계가 되진 않았었고 에이밍이 대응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들어갔던 니코부터 잡히고 뭔가 구도가 좀 안 좋아지나 싶기도 했는데요.
아, 이거 쟤, 바루스 초시계까지 빼고.
싸움이 길어지는 과정에서 KT도 몸이 앞으로 쏠렸었고 드레이븐 쪽으로 들어가요. 근데 드레이븐이 안 죽었습니다.
드레이븐이, 드레이븐이, 드레이븐.
예.
맞습니다. 그런 와중에 럼블이 허리 부분을 끊어주도록 한번 선을 그어줬고 아지르 궁도 이렇게 뒤로 흘려주고 그 과정에서 드레이븐이 살아남으니까 T1 쪽이 더 유리한 싸움을 할 수 있었죠.
드레이븐 잘 컸거든. 드레이븐 계속 킬 먹으면서 저거, 아. 좋은데?
그렇습니다. 드레이븐 쪽으로 들어오는 선수들 진짜 소위 머리를 진짜 이게 반으로 갈라버렸습니다.
아, 오케이. 이러면 4용까지 무난히.
그러면서 네 번째 용을 사냥하고 있습니다.
하, 좋아, 좋아.
T1.
뭔가 조금씩 따라가던 흐름에서 다시 한번 차이를 쫙 벌렸거든요.
한 번만 더 이기면 이거 끝나지 않을까?
T1.
예, 살하고 뼈고 어떻게 동급이 되겠습니까?
Bottom 밀고 들어가자.
하지만 그거라도 해야 되는 겁니다.
기인 top이야.
먹 달라면 과감합니다.
오케이. 만개! 이번에는 다 죽었어! 야!
바로
몰라요.
만개! 이거 19년도 때 봤다고.
우와, 더블 킬 엄청 잘 먹네요. 오늘 구마유시 8kill 먹었습니다.
내가 니코 픽할 때 말했지. 이거 19년도 때 이거
상대
드레이븐.
니코 이니시로 우리 도장
심장으로 이니시가 들어갔어요.
예,
깨기 이거.
이번 턴이 좀 위기인데요. 이번 턴 최대 위기.
그렇죠. 그냥 진행시켜야 25분 대. 아, 상대 3명 없거든요.
끝났다. 이거 끝났다. 안 끝나?
가보자 T1.
끝나잖아.
8월에 T1은 다르다는 걸 보여줄 수 있나요?
위기가 아니야. 아, 위기가 맞지.
결국
KT 너네 뭐 안 쓰러지냐?
예.
네.
명확한 그
찍고
그래서 라인 클리어,
조합의 색깔을 살려서
레넥부터
라인 클리어, 라인 클리어
하는데요.
1.4 1.4 레넥 1.4 하고 세주 세주 1.4
최대한 라인 클리어 마지막
라인이
포탑
예.
남아있어요.
1.4 세주
남아있어요.
일로 와.
세주.
몸으로 어떻게든 막아보려고 하는데
구속병력이 왔기 때문에
아, 끝났다.
아직도 시간이 남았어요. 그래서
잘했다.
그렇습니다.
1대1.
바로 타이밍, 바로 파워플레이 9800
야, 이제 할만해, 할만해. KT 할만해.
자, 1세트 이후에 아주 선명한 컨셉의 두 번째 세트의 픽을 가져간 T1 승리로 마무리됐습니다.
T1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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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1.
조합을 잘 짰다고 말씀을 드렸지만 막상 플레이적으로 그걸 연결을 못했으면 또 말짱 도루묵이 되는 거였는데 시작부터 bottom에서도 성과, top에서도 성과, 그 다음에 계속 성과, 성과 막 계속해서 득점, 득점, 득점하면서 게임을 아예 작살을 내버리고 시작하니까 그 뒤에 KT가 사실 좋은 반격을 가면서 어떻게
잘했다. 잘했어, 얘들아. 아, 이게 성적이 오른 게 보인다. 경기력이 오른 게 보인다.